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에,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듯이 예, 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예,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상반절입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아멘. 예, 맥추절을 지키라. 아, 우리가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 예, 보리를 거두었을 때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기를 지키라고 명하시는 이유, 오늘 맥추절을 지키라 명하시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감사하라. 예, 그래서 예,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두 가지, 두 가지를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왜 감사해야 하는가? 왜 감사해야 하는가? 두 번째는 무엇을 감사해야 하는가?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면 무엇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왜 감사해야 할까? 왜 감사해야 될까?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예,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감사할 때 누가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돼요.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지 않고 원망하는 일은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쁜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나쁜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것이 바로 원망이에요. 자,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말씀 이십칠 절인데요. 자, 이십칠 절에 원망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우리 같이 읽어요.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 악한 백성이라고 말씀을 하셔요. 원망하는 그들을 가리켜서, 원망하는 백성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희가 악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원망하는 일은 악한 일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러면은 악하다고 말씀하시느냐? 그 원망하는 일이, 우리가 누군가를 원망할 때 원망하는 일이 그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상대방을 불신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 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원망하는 백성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했을 때 너희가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언제까지 너희들 나를 이렇게 무시할 거야? 언제까지 너희들 나를 이렇게 불신할 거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누군가를 우리가 원망하잖아요. 그럼 상대방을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무시하는 거라니까요. 그 상대방을 우리가 믿지 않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그 일이 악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결혼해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로 알고 함께 살고 있는데, 내가 한 지붕 아래에서 같이 살고 있는 배우자가 어느 날 나는 당신을 만난 게 너무 후회스러워. 내 인생의 최대의 실수는 당신을 만난 거야. 그리고 당신과 결혼한 걸 나는 너무나도 후회해 라고 만약에 원망을 한다면, 여러분, 그거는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상대방을 무시하고 상대방을 불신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왜 저를 낳으셨어요? 라고 말을 한다면, 그리고 그 부모님을 원망한다면 그거는 부모님을 무시하는 일이고, 그리고 그 부모를 불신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망하는 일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원망하는 일이 그 상대방을 무시하고 불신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망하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예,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이유는 뭐냐? 우리가 원망할 때는 원망거리가 생기고 감사할 때는 감사거리가 생기기 때문에. 할렐루야. 왜 그러냐? 하나님은 들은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 가운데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아멘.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했을 때 그들이 원망한 대로 하나님은 그대로 그들에게 응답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망을 하면 원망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가 감사하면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난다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얼마 전에 박이라는 청년에 대해서 한번 소개한 일이 있어요. 십 년 전에 정확하게 이천십사 년도에 이 층에서 이게 친구들과 본인이 이제 정직원이 된 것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파티를 했는데, 본인이 만취한 상태에서 이 층에서 떨어져 가지고 그 낙상사고로 인하여 목뼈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전신마비가 되었던 거죠. 근데 그 박이라는 청년의 아버지가 인터뷰하는 거를 제가 한번 들었거든요. 근데 그 아버지가 뭐라고 하느냐? 내가 말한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내 아들이 평생 나와 같이 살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무슨 말을 했길래 그러는 것일까? 바로 그 사고가 일어나기 전날 아버지가 그 아들이 너무 좋으니까, 어? 그 아들이 너무 좋으니까, 야, 위야, 너 그러지 말고 아빠하고 평생 같이 살자 그랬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좋아서 한 말이긴 하지만 아빠하고 평생 같이 살자 그리고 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정말 전신마비가 돼서 아빠하고 평생 같이 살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나타났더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입을 열어서 해야 되는 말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망하는 말이 아니고 감사하는 말인 줄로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망하면 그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해요. 무엇을 원망했느냐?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잖아요. 그럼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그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했죠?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뺀 나머지 열 사람은 그들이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와 같을 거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이기지 못하리라. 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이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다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저들의 칼에 우리를 죽이려 하시는가? 우리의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그들이 원망을 하거든요. 자, 근데 그 원망하는 말을 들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러면서 여러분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과 이십삼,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제가 이십구 절, 여러분이 삼십 절입니다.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가 광야에서 다 죽으리라. 그리고 원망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인도하여 드리리라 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가 들은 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감사거리가 넘쳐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는데 무엇을 우리가 감사해야 될까? 어? 무엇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까? 여러분, 첫 번째는 아무 일이 없는 것을 인하여 감사해야 됩니다. 아무 일이 없음을 인하여 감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 지난 월요일이었죠. 지난 월요일 날 서울시청역 앞에서 역주행하는 한 차가 인도로 돌진하는 바람에 많은 사람이 죽고 다쳤어요. 그때 아홉 명이 죽고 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어요. 그래서 열여섯 명이 사상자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 아홉 명 가운데, 그 아홉 명 가운데는 어, 네 명이 은행 동료였는데 그 동료 가운데 한 사람이 승진을 한 거예요. 그 승진을 했으니까 그 승진을 축하해주는 그런 자리를 갖고, 축하하는 그런 자리를 갖고, 그리고 그들이 돌아가기 전에 예, 두런두런 잠깐 서로 축하의 말과 함께 그 길거리에 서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뒤에서 차가 덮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 일을 볼 때마다 우리가 인도를 걸어갈 때 차가 차도로만 가는 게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차가 내게로 돌진하지 않는 것도 여러분 감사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그래요. 지난밤에 아무 일 없이 잘 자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성도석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박이라는 청년이 이제 전신마비가 됐잖아요. 그 낙상사고를 당하고 예, 전신마비가 돼서 말 그대로 이 목 밑으로는 예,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꼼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경이 다 마비가 됐으니까요. 근데 예, 자기와 같이 그 병실을 쓰는 한 예, 환자가 그렇게 누워있다가 누워있다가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가지고는 그 침대 그 등받이에 기대고 앉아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신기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 등받이에 앉아서 그렇게 등을 기대고 있는 그 사람을 신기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가만히 몸을 움직이더니 몸을 틀어가지고 그 침대 밑에 슬리퍼를 신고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가는데 그게 말 그대로 기적이더라는 거죠. 그때 이 박이 청년이 뭘 깨달았느냐? 내가 지금까지 기적의 삶을 살아왔구나. 왜? 자기는 앉을 수도 없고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있을 수도 없고 그리고 내려갈 수도 없고 걸어가는 것은 더더욱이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는 힘이 있고 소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고 우리가 화장실에 아무 일 없이 다녀오고 우리가 이와 같이 무엇이든지 아무 일 없이 지낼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될 제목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에도 지금 앉아 계신 분들 중에도 이제 몸이 불편한 분들 계시거든요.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앉아 있는 게 불편한 분들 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성도석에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잠을 자는 것도 잠을 잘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잠을 잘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물을 마시는 것도 예. 그 물을 우리가 소화시킬 수 있는 힘이 없으면 물을 마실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토해내더라는 거예요. 아무 일 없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뭐냐? 일이 힘들다라는 거예요. 일이 힘들다. 뭐 집안 살림하는 분은 이 살림은 끝이 없잖아요. 표도 안 나고. 그러니까 살림하면서 어, 너무 힘들어. 직장 다니는 분은 직장에서 일하는 게 너무 힘들고, 사업하는 분은 사업하는 게 너무 힘들고, 우리가 저마다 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이 힘들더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왜냐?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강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여기 보니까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돈 버는 일이 쉽지 않죠. 어려운 일이죠. 힘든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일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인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면서 왜 나만 봉사하는지, 나만 왜 일을 해야 되느냐고 불평하는 분도 계셔요. 물론 저희 교회는 그런 분이 계시지 않지만, 그러나 여러분, 저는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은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서 예배를 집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저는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게 은혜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바울의 간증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더 많이 힘쓰고 애썼지만 왜 나만 이렇게 더 수고해야, 그리고 내가 고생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힘을 써야 되지? 그게 아니고 오히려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만큼 내가 더 많이 쓰임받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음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려면요, 범사에 가려면, 감사하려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감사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 빼놓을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자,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의 그 고백도 같이 한번 예, 우리가 읽기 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이 고백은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다 같이 읽기 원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마땅히 있어야 될 것이 없다 할지라도, 예, 당연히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있어야죠. 포도나무에 포도가 있어야죠. 감람나무에 감람 열매가 있어야죠. 근데 마땅히 과실나무에 과실이 없다 할지라도 밭에 나가면 먹을거리가 있어야죠. 근데 먹거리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에 가면 양이 있어야 되고 외양간에 가면 소가 있어야죠. 그러나 마땅히 있어야 될 양이나 그 송아지가 외양간이 없다 할지라도, 내게 있어야 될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누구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누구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예, 나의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여러분, 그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우리 찬양단 청년들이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하는 그 찬양, 너무나도 은혜로운 찬양을 오늘 특별 찬양을 했는데, 그 찬양의 중심은 다른 게 아니라 왜 괜찮으냐? 우리가 힘든 일을 당해도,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보이는 게 없어도 왜 괜찮냐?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괜찮은 거예요. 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없는 중에도 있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 지금 과실나무에 과실이 없다 할지라도, 밭에 먹거리가 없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하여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항상 기뻐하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 중간에 다리가 하나 있어요. 그 다리를 건너야 그래야 항상 기뻐하고 우리가 쉬지 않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게 뭐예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하는 게 중요하냐? 항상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를 기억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늘 생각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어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늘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감사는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감사해야 되는 일은 우리가 원망하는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원망할 때 원망거리가 생기고 감사할 때 감사거리가 넘쳐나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뭔가 내게 좋은 일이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아무 일이 없는 것을 인하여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하는 일 때문에 힘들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그 일을 나에게 주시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강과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을 섬길 때에 나만 왜 봉사하는지 힘들어 죽겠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쓰임받는 것을 인하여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없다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거리가 감사함으로 천배, 만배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